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바이오 최고 종목인 HLB 종목 분석 영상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지난 오월에 하한가를 맞는 아픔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유월 중에 매수를 하셔서 자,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봅니다. 현재 어떤 상황이시건 간에 그리고 얼마를 보유하시건 간에 반드시 꼭 수익 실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도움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바로 핵심부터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빠르면은 팔월 혹은 구월에 재신청 들어갈 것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이르면 시월에 재신청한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지난 목요일에 종목이 시간에서 하한가를 또 기록을 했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요, 공포를 이용해서 개인들 투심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세력의 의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지난 오월에는 하한가를 두 번 가고 그리고 최근에는 시간외에서 하한가를 가고, 자, 이러한 것들은 지금 가격대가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여서 개인들의 매수세를 유인해야 될 때는 절대로 저런 일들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의 가격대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가격대라는 것이고요. 계속해서 에프디에이가 뭐 늦어진다 아니면 뭐 승인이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절대로 겁먹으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그런 잡음에 흔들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현재 가장 핵심이 되고 있는 부분 에프디에이 승인 가능성에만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 부분에 가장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에프디에이에서 지적한 부분을 보면은 정확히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일부 미비했던 점들, 그리고 두 번째는 해외여행 제한으로 인해서 비아이엠오, 즉 임상지역 실사 미완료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자면 항서제약 측에서 현장 실사와 관련된 모든 보완 자료를 제출했고 이에 대해서 에프디에이 측에서 공식 서신인 피에이엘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보완할 사항이 없다라고 밝힌 바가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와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해외여행 제한으로 인한 비아이엠오 이슈 같은 경우 HLB 측에서는 주요 사유는 아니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자, 여기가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라서 여행이 불가능했었다라고 합니다. 다행히 지금은 여행이 가능한 지역이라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고 재심사 기간 중에 실사 진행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결국에는 HLB 측에서 빠르면 구월 중에 그리고 시월 안으로는 재심사 신청을 진행을 한다고 했고요. 심사 기간 같은 경우는 에프디에이에서 클래스 원으로 재심사를 진행하는 경우 최대 이 개월이 소요된다라고 밝히고 있고, 클래스 투 같은 경우는 최대 육 개월이 소요가 됩니다. 클래스 원 재심사 같은 경우는요, 상대적으로 간단한 보완 요구사항이 요구되는 경우 진행을 하게 되고요. 자, 이미 충분한 데이터가 제출이 됐고 추가적인 실험이나 광범위한 데이터 분석이 필요하지 않을 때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클래스 투 재심사 같은 경우는요, 추가적인 실험 또는 데이터를 제출해야 되는 경우 이때 진행하게 되고요. 중요한 데이터가 부족할 때, 새로운 임상 데이터 제출이 필요할 때, 제조 공정의 대규모 수정이 있을 때 적용을 하게 됩니다. 자, 에이치엘비의 경우에는 굳이 클래스 투로 진행될 필요가 없을 것으로 보긴 했지만 중요한 것은요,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와의 미팅 결과에 대해서 홈페이지에 이렇게 결과 보고 게시를 했는데, 에이치엘비가 약물의 압도적인 우월성이 마케팅에 반영될 수 있도록 기존에 발표한 내용보다 더 좋은 결과로 입증된 부분, 즉 전체 생존 기간이 이십이 점 일 개월에서 이십삼 점 팔 개월로 연장된 부분에 대해서 임상 자료를 함께 제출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의 경우 클래스 투 재심사로 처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월 중에 재심사 신청이 진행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빠르면 올해 연말쯤, 늦으면 내년 이월까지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그 전까지는 지금과 같은 계속 흔드는 흐름으로의 진행은 될 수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추세적인 상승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잠시 안내 말씀 하나 전해드리고 추가적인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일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문자를 당장 내일부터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지난 유월 이십칠일 이렇게 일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다음 날인 유월 이십팔일 무료 단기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종목명으로 에이치엘비 말씀드리고 에프디에이 미팅 호재 관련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분명히 에프디에이 미팅이 호재가 될 것이라는 것을 뒷받침하는 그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매수 가격으로 오만 팔천팔백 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애매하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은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확하게 오만 팔천팔백 원 이하라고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증거를 남겨놓기 위해서 해당 종목 매수 영상을 찍어놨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당시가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바로 직전 거의 저점에서의 모습이죠. 오만 팔천팔백 원 이하인 오만 팔천육백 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었고요.
자, 이렇게 확실하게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HLB 같은 경우는 이 시점 이후로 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날 종가가 오만 팔천오백 원이었기 때문에 장중에 충분한 시간 넉넉했을 것으로 보고요. 자, 이때 매수 걸어두신 분들은 백 퍼센트 다 매수 체결되셨겠죠. 그리고 나서 거래일 기준 이틀 후에 갭으로 이십삼 퍼센트를 뛰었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시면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자, 지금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단기 문자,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사팔구이 번으로 이분처럼 이렇게 일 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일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부터 문자 받아보실 수 있는데, 다만 실제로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 나시면 기분도 좋아지실 텐데요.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 성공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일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단기 종목들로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쓴다거나 아니면은 신용을 쓰셔서 매매하시지는 마시고 그냥 그때그때 용돈벌이 아니면은 일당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 나실 겁니다. 자, 이제 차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십일 일에 시간의 하한가가 나오면서 지난 금요일도 그렇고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우상향하지 못하고 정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성 트레이더들의 실망 매물이 나오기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게다가 시장이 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면서 종목이 좀 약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어떤 상태인지를 비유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자, 볕에다가 생선을 이렇게 널어 놓은 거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물기를 빼는 작업 중이다. 그래서 바싹 마르면은 더 이상 매물이 안 나오고, 자, 그렇게 매물이 안 나오는 거를 파악한 세력들이 그 이후에 갑작스럽게 강하게 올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물량을 털리기 정말 좋은 시점이라는 것이고요. 자, 원래 이렇게 오일선을 이탈시키게 되면은 개인들의 매물들이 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가 음봉이 나오더라도 세력들이 매수하는 그런 음봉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칠월 십일일에 이십만 주, 그리고 십이일도 거의 이십만 주, 십육일에도 십만 주 넘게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외국인들 물량을 오월 이십일부터 누적으로 쭉 보게 되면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칠월 십오일 같은 경우는 개인이 십만 주 정도를 매수한 것으로 나오지만, 자, 이것조차도 손바뀐 물량이지 않을까, 개인으로 위장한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단기 스윙도 노려보기 괜찮은 시점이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물론 완전한 저점을 잡는 것과 추세 전환 타이밍 같은 것은요, 영상으로는 공개가 좀 어려워서 제가 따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현 시점에서 중요한 가격 라인, 즉 하락하더라도 지지가 될 수 있는 가격 라인을 말씀드렸었는데, 일 차 지지는 시간의 하한가가 나오면서 좀 무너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크게 무너진 상황은 아니고요. 이 차까지 밀린다고 하면은 칠만 팔천백 원 라인에서 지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현재 여기 보이는 envelope 하단선, 자, 여기도 지지 라인입니다. 여기까지 오는 경우도 반등을 기대할 수가 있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 종목 특성상 원래 사 일 정도 이렇게 장대 양봉 혹은 강한 상승을 준 후에 사 일 정도는 또 음봉으로 빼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오월 당시와도 좀 현재가 좀 닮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소 주가가 출렁거리더라도 다시 올려주는 시점 반드시 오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여러 가지 툴과 자료를 통해서 분석해보면은 에프디에이 승인 확실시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또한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고요. 자, 승인된다는 가정하에 지금 가격은 굉장히 싼 가격이 맞습니다. 자, 클래스 투로 재승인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결국에는 삼 개월에서 오 개월 내에 전고점을 뚫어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